근면, 근면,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근면, 근면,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 맡겨진 일을 완수하려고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시편 102편 12절 말씀. 아멘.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19절 말씀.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19절 하반절 말씀. 아멘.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19절 하반절 말씀. 아멘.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19절 하반절 말씀. 아멘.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시편 42장 11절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하리로다. Psalms 42:11. Why, my soul, are you downcast? Why so disturbed within me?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and my God.
시편 42편 11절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Psalms chapter 42 verse 11.
Why, my soul, are you downcast? Why so disturbed within me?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and my God. Amen.
Psalms chapter 42 verse 11. Why, my soul, are you downcast? Why so disturbed within me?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and my God. 시편 42장 11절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2편 11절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Psalm 42:11. Why, my soul, are you downcast? Why so disturbed within me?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and my God. Amen.
시편 42장 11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Why, my soul, are you downcast? Why so disturbed within me? Put your hope in God, for I will yet praise him, my Savior and my God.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